어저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2022년 우리의 설날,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설날은 바로 오늘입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그 목표를 향해서 꾸준히 열심히 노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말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그러한 말무한 창조인입니다. 그 목표를 위해서 꾸준히 열심히 화이팅 합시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끊임없이 말을 주고받습니다. 말은 소리가 아니라 나의 인격이고 생각이며 뜻이고 사랑입니다. 우리의 말에는 생명력이 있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칼에 찔린 상처는 꿰매면 다시 아물지만 혀로 인한 상처는 수십 년이 지나도 아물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은 사람의 향기라고 합니다. 아무리 꽃이 예뻐도 냄새가 독하면 곁에 가까이 두기 어렵고, 반대로 화려하지 않지만 향기가 좋으면 그 꽃을 방 안에 들여놓게 됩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검에는 두 개의 칼날이 있고 사람의 입에는 100개의 날이 달려있는 속담처럼 말로써 다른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고 책망할 수도 있으며 용기도 줄 수 있고 실망을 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짧지만 힘과 응원이 될 수 있는 말들이 있습니다. 사랑해, 고마워, 미안해, 잘했어, 기도해 줄게, 넌 항상 믿음직해, 넌 잘 될 거야, 내가 곁에 있어서 참 좋아.
짧지만 이러한 한마디 말이 우리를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말로써 사람을 용기를 심어주는 그러한 말무한 창조인이 되기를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십시다. 파이팅! 아자!